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 주 찬양하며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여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가지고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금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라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너 사람들은 뭔가 참 기다리는데 익숙하지 못한 것 같아요. 뭔가가 되어지게 되면, 해야 되면, 그것이 빨리 되지 않으면 조급해하고 또 그 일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막 성급해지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조급하고 성급하여서 일이 잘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물론 때로는 일을 행함에 있어서 빨리 하지, 빨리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빨리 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일을 시작한다는 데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시작하지 못하고, 못하기 때문에 일이 안 되어지는 거죠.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고 목사님, 제가 어젯밤에요, 머릿속으로 집을 열 채도 더 지었다 부쉈다 했어요. <laughs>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일을 하려고 생각해 보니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 일을 시작도 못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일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일이 시작되었다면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천천히 또 일의 선후를 정하여서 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중요한 것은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 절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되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그 사람의 일을 진행하는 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이 호렙산까지 이른 것이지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 백성들을 기다리게 하고 모세는 호렙산으로 올라가 사십 일 동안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금 받은 내용들이 우리가 이십 장부터 쭉 삼십일 장까지 읽은 내용인 거예요. 사실 지금 이 삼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모세가 지금 모세 혼자서만 뭐 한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보고 배우고 이렇게 한 것을 쓴 것이죠. 근데 지금 그 밑에 사십 일 동안 기다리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더디옴, 그 오지 않음을 보고 마음이 조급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이 당시에 하나님을 뵈면 신을 만난다는 건 목숨을 내놓는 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이나 내려오지 않으니 아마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 죽어버렸나. 근데 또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그 다음 절입니다. 이 절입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아론이 누구입니까? 모세의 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에 대해서 몰랐던 것 같아요.
아론은 어쨌든 애굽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애굽 문화에 그 삶이 송두리째 젖어 있던 사람인 것이었죠. 그리고 그 애굽의 문화에서는 어쨌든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자신들의 신이라 칭하는 것이 그것의 문화였던 것이죠. 아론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laughs> 여러분, 금고리가 무엇입니까? 이 당시 우리가 지금도 금으로 만든 귀걸이는 귀금속이라 하여 중요히 여깁니다. 이 당시의 금고리는요, 증표로도 쓰이기도 했고요, 약속의 어떤 계약의 모습으로도 쓰였던 것이 금, 금귀걸이였습니다. 그러니 그 중요한 것을 빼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들도 그런 것 같아요. 이단들도요, 사람들의 중요한 것을 잘 캐치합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들에게 그것을 가져오라 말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요, 그걸 가져다 주면서 마치 자신이 그 신에게 중요한 것을 바쳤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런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데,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걸 받기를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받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물질이라든지 금귀걸이를 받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마음과 우리의 삶 전체, 우리의 인생 전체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근데 그것에 혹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는 마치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과 똑같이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셔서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운데 그 금송아지를 이렇게 놓고는 주위에 불을 피워놓고 그 주위에서 먹고 마시고 뛰놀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축제를 벌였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똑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한다고 해서 그것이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떤 산에 가봤는데요. 그 산이 이제 무속인들에게 좀 유명한 산이었던 것 같아요. 산 골짜기 골짜기마다 초를 켜놓고 향을 피워놓고 그 기도한 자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사람들이요, 새벽에 일찍이 올라가가지고는, 새벽이 뭐예요? 밤중 한가운데 올라가가지고는 날이 맞도록 때로는 며칠 동안 그곳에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게 중요하지만 기도는 누구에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 해야 하는 것이 기도의 정석인 줄 믿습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지요. 누구에게 하느냐, 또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금 산 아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이제 저 백성들은 다 진멸하여 버리고 내가 너를 통하여서 새로운 민족을 만들어 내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의 본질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악이 우리 안에 들어온 이후에 우리에게 있어서 그 근본된 모습이 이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 바꾸어 말하면 뭐예요? 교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그 뱀의 계교에 넘어간 것이기도 하지만 그 계교가 넘어갈 때에 어떤 말에 혹했나요? 내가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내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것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그게 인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교만한 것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하나님께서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나아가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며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말씀하신다. 그리고 그 목이 뻣뻣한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내게 진노하여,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아마도요, 지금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힘쓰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백성을 부르고 계시고 찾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에 어찌해야 할까요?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모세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모세의 놀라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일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이 모습이 지도자다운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지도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요, 하나님 앞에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죽어가는 저 영혼들, 하나님 믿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성령님을 체험하지 못한 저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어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앞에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마음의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기억나지 않아서 말씀을 잃는 거예요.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아침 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삼 절에 모세가 기도할 때에 약속의 말씀을 들어 기도합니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 약속, 이삭에게 하신 약속, 또 야곱에게 하신 그 이스라엘에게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 조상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 약속의 말씀을 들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연약합니다. 교만합니다. 죄악의 본질을 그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넘어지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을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기도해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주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매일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집에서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어떤 분 보면요, 제 일어나자마자 티비를 틀고 기독교 채널을 틀어놓습니다. 그러면 그 기독교 방송 가운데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져 나옵니다. 말씀을 읽고 또 해석해 주시고 찬양이 흘러나오고 또 함께 기도하는 그 모든 것을 듣고 읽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보이지 않으면 그 모든 말씀은 헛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고 원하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레마의 말씀인 것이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그 말씀을 붙드시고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뜻을 돌이키시사 화를 내리지 않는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혹시 약속의 말씀이 없으신가요? 이 아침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아침 기도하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레마의 말씀을 찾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셨을 뿐만 아니라 속히 응답하셔서 크고 놀랍고 비밀스러운 것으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며, 저와 여러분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응답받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약속의 말씀을 받고 찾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복되고 귀한 분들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을 가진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건강과 환경과 마음과 또 여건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불러주셨사오니 이 아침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도한 그 기도 제목에 응답받는 우리 모든 봉양제일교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크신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힘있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마음이 어려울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복되고 귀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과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또 응답받기를 소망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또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